이강민의 잡지사 5월호 14번째 페이지. 아, 벌써부터 눈물이 앞을 가리는 느낌입니다. 잡지사의 천연기념물이자 헤어짐을 앞둔 멸종위기 게스트 이정모 전 국립과천과학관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슬픕니다.
아, 슬프십니까?
예.
웃고 계신데요.
<laughs>
<laughs> 제가 뭐 멸종이란 표현을 써서 좀 그렇습니다만 오늘이 잡다한 생물사전의 마지막 시간이어서 저도 좀 아쉬움이 크지만 또 오늘 또 재밌게 동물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특별히 제가 진짜 가장 좋아하는 동물인 수달에 대해서 좀 부탁을 드렸어요.
예.
수달 좋아하십니까?
참, 이강민 편집장이 특이하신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수달 냄새가 이게 참 사랑하기 힘든 동물입니다. 야.
전 못 맡아봤는데 맡아보셨으니까 하시는 말씀일 거 아니에요.
예, 아, 예, 보통 아닙니다. 예.
<laughs> 예.
근데 우리 겉모습만 보면 안 된다. 그러니까 수달은 멀리서 봐야 돼요. 멀리서 보고 사진으로 보고 동영상으로 봐야지 내가 직접 보려 그러면 냄새 때문에 괴롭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굳이 수달인 데까지 찾아가서 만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제가 동영상으로만 본 사람이기 때문에 뭐 딱히 반박을 할 수가 없는데 일단 영상에서는 이 친구들이 고양이의 깔끔함과 그 강아지의 친화력을 겸비한 듯한 모습, 그리고 막 이제 손으로 조약돌을 집어서 막 캐치볼하고 그러더라고요.
예.
너무 귀엽잖아요.
그 세달, 해달이란 것도인데 걔네도 왜 돌을 갖다가 겨드랑이에 끼고 다니다가 딱 누워서 조개 같은 거 딱 깨 먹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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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노보노, 보노보노 걔네죠.
아, 그 만화 좋아하세요?
예, 예.
아, 저 정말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귀여운데 극강의 귀여움이지만 냄새가 난다고 해서 약간 환상이 깨졌고요.
다 있어요. <laughs> 예.
아, 수달이 우리나라에서 천연기념물 제330호이자 멸종위기 야생동물 1급으로 지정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그 개체수가 제법 늘어나면서 좀 의견이 분분한데요. 한쪽에서는 그 수달은 계속 보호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수달의 서식지도 야생동물 보호구역으로 지정해야 한다, 이런 의견이 있고, 또 한쪽에서는 수달이 이제 숫자가 늘어서 물고기를 닥치는 대로 잡아먹는다. 그래서 어민들의 어획량이 좀 급감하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차차 이제는 멸종위기종 2급으로 등급을 내려야 한다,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달을 직접 보지 못하셨다 하더라도 수달의 흔적은 보신 분 되게 많으실 거예요.
아,
강가에 가다 보면 그 돌멩이 위에다가 똥 같은 게 쫙 있는데 근데 그 똥을 잘 보면 뭐 그 물고기 시체도 있고 막 그래요.
아, 예.
그게 주로 이제는 해달에 수달의 그 똥이죠.
네. 네.
그래서 생물학자들은 보면서 이 똥을 보고서 아, 여긴 수달이 주로 어떤 동물을 뭐 물고기를 먹었구나.
아, 먹었겠구나.
그러니까 지나가면서 물고기를 잡지 못하더라도 수달의 똥을 보면서 여기는 어떤 물고기 살고 있는지 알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옛날에 같으면 다 물속에 들어서 잡아야 되는데 똥만 보고도 여기에 무슨 물고기가 살고 있는지 알 정도니 얼마나 수달이 많은 거예요, 지금.
네.
예, 많아졌습니다.
많아졌네요. 이제 한강에서도 보인다 그러더라고요.
예, 많습니다. 그 동네에서 나타나고 그러잖아요.
예. 네.
천연기념물을 지정하는 이유는 또 멸종위기종을 지정하는 이유가 뭘까요? 지키기 위해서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미 성과가 생겼어요.
네.
많아졌단 말이에요.
네.
야, 그렇다면 이전 천연기념물에서 해제하고 또 멸종위기종 1등급을 2등급으로 내리는 게 맞지 않을까?
아.
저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쪽이 좀 실어주시는군요.
예. 왜냐하면 이미 수달이 살기 좋은 환경이 됐어요. 먹이가 많아졌거든요.
네.
또 거기다 수달이 알고 봤더니 1급수만 사는 게 아니라 2급수, 3급수 잘 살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근데 그 사이에 수달이 좀 적응하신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수달이 살 수 있는 곳이 얼마 없었고 그러니까 마리도 없었는데 그들의 서식지도 늘어나고 먹이도 많아져서 마리도 늘어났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의 노력에 대한 성과를 스스로 인정해야죠.
네.
아, 그렇다면 이 수달은 멸종위기 1등급이 아니라 2등급을 내려도 되겠다.
네.
그 정도 되면 천연기념물은 아니지 않아?
아.
나중에 다시 줄어들면 뭐 어떻게 다시 하든지. 옛날에 한번 우리가 막 잃어버려가지고 걱정을 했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만큼 만들어냈잖아요.
네.
사람들이 앞으로 뭐 그래도 막 잡아내겠어? 그러지는 않겠지. 그래서 시민들하고 믿으면서 해도 될 것 같은 생각이 전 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하향 조정이 이제 소홀히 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동안 우리가 해오고자 했던 거를 좀 자축하는 느낌의 어떤 결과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는 거죠. 예, 그것도 딴 걸 또 천연기념물을 지정하고 그래야겠죠.
네. 그 관장님의 생각을 들어봤고요. 아, 제가 정말 뭐 집에서 합법적으로 수달을 키울 수만 있다면 뭐 풀장을 설치해서라도 좀 잘 보살펴줄 자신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당연히 지금 천연기념물이기 때문에 수달을 키우는 게 불법입니다. 그런데 옆 나라 일본에서는 반려수달이 이제 합법일 뿐만 아니라 뭐 수달 카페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인기라고 하더라고요. 일본은 수달이 많아서 그런가요?
없죠. 없는데 다 불법으로 수입된 것들이죠.
근데 예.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 아까 호랑이랑 똑같은 거예요.
네.
지난주에 호랑이가 자연에 4천 마리밖에 없는데 미국 가정에만 7천 마리 있고 중국에 사육된 거 5, 6천 마리라는 거 있잖아요.
지난주 호랑이. 네. 네.
그러니까 자연에 있는 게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뭐 자기 집에 있는 것들은 사실은 또 많이 있겠죠.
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 일본에 있는 그 수달들이 어디서 왔느냐? 우리나라 수달을 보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대부분 유전자 검사하면 간단하게 나올 건데 뭐 어디서 왔겠어요?
아, 그래요. 예.
굉장히 가까운 데서 왔겠죠.
정작 우리는 천연기념물로 잘 지켜줬는데 좀 슬프네요.
예.
근데 수달이 보니까 그 사람을 별로 안 무서워하더라고요. 오히려 그 영상 같은 데 보면 애교도 부리고 뭐 대소변도 이제 보라는 데서 잘 가리고 사람 말 잘 듣던데요.
예. 그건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수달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아니라 쪽제비과 동물이에요.
네, 네, 네. 쪽제비.
예, 쪽제비과 동물이라는 게 이제 야, 이 쪽제비 같은 놈 하는 게 말이 있잖아요.
네.
그게 막 얄미운 데 그냥 싹싹 잘 빠져나가는 놈들을 이제 쪽제비 같은 놈이라 하잖아요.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수달은 쪽제비과예요.
음.
기본적으로 민첩한 동물이란 말이에요.
음.
기본적으로 민첩한 동물인데 거기다 물에 살아.
어.
물에만 들어가면 아무도 자기를 못 쫓아오는 거예요.
네.
아마 호랑이가 수달 못 먹어봤을 겁니다.
네.
아.
수달도 만만치게 빠른데 한 대 맞으면 가겠지만 물속 쏙 들어가면 호랑이가 헤엄을 잘 쳐도 수달한테 뭐가 되지 않잖아요.
네. 네. <laughs> 앞에서 약 올리고 그냥 도망가는군요. 아, 치고 빠지는.
그럴 수 있는 타입이죠. 그런 타입이, 그러니까 쪽제비들이 주로 그런데 그런 타입이어서 기본적으로 자기에 대한 자신이 있으니까 뭐 다른 사람들한테 친하게도 해주고 뭐 그런 거 아닐까요?
네. 예. 음. 음. 음.
예.
아, 나는 이제 수륙 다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데서 오는 자신감, 민첩성에 대한 자신감. 참고로 야사에 가까운 수달 이야기가 있는데 관장님 한번 들어보시고 이게 과연 사실일지 한번 추측을 해보세요.
예.
전설처럼 내려오는 은혜 갚은 수달 이야기가 있습니다. 1991년 4월에 국내산 경찰관이 위험에 빠진 수달을 구해준 일이 있었는데, 근데 이 수달이 그 경찰관의 집을 어떻게 알아냈는지 그 경찰관 집 앞에다 물고기와 가재를 놔두고 갔다는 설이 있습니다.
네.
마치 고양이가 죽은 쥐 물어다 놓듯이.
네.
가능한 일일까요?
아, 수달 정도면 가능할 것 같아요. 또 이런 애들은 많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 어떤 남미 어떤 사람이 그 펭귄을 구해줬더니 이 펭귄이 철마다 1년에 한 번씩 찾아와서 놀다 가기도 하고.
아, 예. 네. <laughs> 아, <laughs> 아, 그래요.
그러니까 동물들 가운데 아주 특이한 동물들이 좀 있습니다. 네.
있을 법한 일이다.
난 있을 거 이거 사실이라고 생각해요.
아, 사실이다.
그러면 경찰관 아저씨가 뭐 없던 일을 이렇게.
아니, 찾아오는 건 그 본능으로 찾아올 수 있는데 뭘 선물을 줬다는 게.
아, 그 선물 주고 싶죠. 저라도 주죠.
<laughs> 내가 수달이어도 가재 물어다 줬을 것이다.
<laughs> 내가 수달을 주죠. 물고기 가재 뭐 어려운 것도 아니야. 가다가 그냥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건데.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본인이 이렇게 해주시니까. 근데 이 수달 이 녀석들이 말이죠. 아, 이건 저는 좀, 예, 소개하고 싶지 않은 내용이긴 한데 다 귀엽기만 한 건 아닙니다. 서식지에 따라 생김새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특히 강의 늑대라고 불리는 아마존 왕수달이라는 녀석이 있는데요. 일단 유튜브 시청자들께는 제가 경고 멘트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노약자나 수달에 대한 환상이 있으신 분들은 한 30초 있다가 다시 들어오시고 유튜브에 일단 아마존 왕수달 사진을 띄워보겠습니다. 아, 뭔가를 지금 악어를, 예, 케이먼 악어 같은 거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있는 수달인데 저 친구는 거의 블랙팬서 느낌인데요.
네.
예.
그런데 뭐 특히 그냥 자연의 흔한 일 아닌가요?
아니, 수달이 제가 아는 수달과 정말 수달입니까 저게?
예. 예. 그래서 저 자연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근육량도 탁월한 것 같고, 예.
예. 좀 먹고 싶죠. 이렇게.
아마존 이쪽은 하여간 모기든 뱀이든 수달이든 스케일이 다릅니다.
예. 저 수달들도 그 악어한테 많이 잡아먹혔을 거야.
예. 네. 아, 그래요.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예, 이해가 됩니다.
예.
자, 이 밖에도 콩고 민발톱 수달, 북미 수달, 남미 수달, 수마트라 수달 지역별로 많은 것 같은데 총 몇 종이나 되나요?
수달은 오스트레일리아와 남극을 제외한 모든 대륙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을 수밖에 없죠.
네. 많다.
최소 13종입니다.
최소 13종.
최소 13종. 과학자에 따라서는 19종으로 나누기도 하는데 그 옛날 과학자들이 막 우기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옛날 분들. 이제 요즘은 다 DNA로 쭉 조사하니까 달라도 사실은 같은 종입니다 해도 그 옛날 분이 나는 이렇게 배웠는데 뭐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과학자들 들으시면 13종이라고 해주세요.
13종이다.
13종입니다.
예.
주로 앞에 지역명이 붙어 있어요. 근데 한국 수달은 Eurasian otter예요. 그러니까 유라시아 대륙에 사는 otter. 그러니까 otter가 수달이거든요.
네. 네네.
학명이 재밌습니다. Lutra lutra.
아니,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뜻은 잘 모르겠는데 앞뒤가 똑같아요.
아, 어감이 재밌다?
Lutra lutra예요.
<laughs>
학명은 속명과 종명을 쓰잖아요.
네네.
속명은 대문자, 종명은 소문자 이렇게 쓴다고 시험도 봤잖아요.
네.
근데 한국 수달은 속명과 종명이 같은 Lutra lutra예요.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뭔가 앞뒤가 같은 거, 이거 고유종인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네네.
개복치 아세요? 개복치?
알죠, 알죠, 알죠.
개복치의 학명이 몰라 몰라예요.
아, 몰라, 몰라.
개복치 학명이 뭔지 알아? 아니 몰라 몰라. 그럼 다 되는 거예요.
아, 고전 개그.
예.
<laughs> 까치.
또 까치.
네.
까치의 그 한국 까치의 그 학명이 삐까삐까예요.
네.
PICA PICA 삐까.
아, 진짜. 피카츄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 정도 외우고 있으면 근사해요. 어디 나서 개복치 나서 아 몰라 몰라 까치 삐까 삐까.
몰라, 몰라. 피카, 피카.
근데 한국 수달 요즘 많이 나니까 루트라 루트라 정도만 해도 꽤 있어 보입니다.
아, 루트라트라. <laughs> 예, 어디 가서 쏴라, 쏴라 될 수 있다.
뭐 얘기할 때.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이런 겁니다. 아, 아까 근데 해달과 수달 둘 다 귀엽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가끔 제가 수달이 제 최애 동물이라고 하면 그 보노보노 해달과 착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수달, 해달 어떻게 구분하면 좋습니까?
그 바다에 살면 해달. 그러니까 보통 강에 살면 수달이라고 하면 되잖아요.
아하. 네.
근데 그 같이 다 수달은 수달인데 다른 종류예요.
아.
그러니까 남자는 사람이죠.
그렇죠.
하지만 사람이 남자는 아니잖아요.
아, 그런 느낌.
그렇죠. 새는 공룡이에요.
네.
하지만 공룡이 새는 아닙니다.
그렇죠.
해달은 수달이에요. 하지만 수달이 해달은 아닌 거예요.
수달이 더 큰 범주다.
그렇죠. 해달은 수달의 충분 조건, 수달은 해달의 필요 조건입니다.
예, 갑자기 수학 시간 생각나네. 그러니까 해달 자체가 바다의 수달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아, 이름 자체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오케이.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관장님? 동양에서는 수달이 제사 지내는 동물로 알려져 있다. 이거 무슨 얘기죠?
아하, 제사를 지내는 동물이다. 저는 금시초문입니다.
<laughs>
<laughs> 아니, 제사를 지내는 수달이 있으면 뭐 예배를 드리는 수달도 있겠네요.
예. 예. 어허.
그러니까 수달은 먹이가 풍부, 우리는 수달이 먹이가 풍부한 나라예요.
예. 네.
또 수달은 사냥을 잘해요. 그러니까 아마 먹이를 갖다가 도리에다 쭉 나열해 놓고, 그러니까 있는 거 새끼 먹이고 이런 모습을 보고서 하는 말이 아닐까 하는 것 같아요.
네.
왜 고스톱 칠 때 아이 뭘 먹어야 되지 한참 고민하고 있으면 우리 집 권사님은 아이고 뭐해 제사 지내 막 그런단 말이에요.
네. 아, 그렇죠. 예.
근데 뭐 할 때 뜸 들이면 제사 지낸다고 하잖아요.
<laughs>
아마 사냥하고 얼른 급하게 안 먹고 딴 동물들은 뭐 저번에 소, 뭐 호랑이도 서로 막 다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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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얘는 먹을 게 많은 애들이에요.
아, 여유 있게.
그러니까 탐내잖아. 딱 놔두고 여유 있게 점잖게 드시니까 뭐 제사 지낸다 이런 말이 나온 게 아닐까.
아, 예. 그냥 바위 위에다가 먹잇감 좀 널어놓고 약간 여유 있고 이러니까 그거 보고 사람들이.
예. 그냥 짐작일 뿐입니다. 예. 잠깐 수달의 입장을 생각해봤더니 그럴 수 있겠다.
네. 예.
예.
근데 저도 사실 금시초문이거든요.
예.
예, 근데 저 에디터가 오죽하면 방송 분량 때문에 이런 썰까지 어디서 주워 들어왔습니다.
예.
예.
아, 수달의 생김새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모든 동물들이 다 그렇듯 수달의 몸도 굉장히 섬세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특히 그 앞발 발가락 사이에 물갈퀴가 있는데 이게 아주 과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다면서요?
아니 물갈퀴가 뭐 아니 바다에 들어가는 예, 바다에 들어가서 물개, 뭐 바다 코끼리, 뭐 오리까지 해서 물에 살려다 보면 계속 물갈퀴가 생기기 나름이죠.
<laughs> 아, 뭐 하나 받아주세요. 예, 이제 예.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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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다. 근데 얘네는 저게 이제 육지에 있을 때는 물갈퀴가 잘 안 드러나고 이 그립력이 좋더라고요.
예. 예. 예.
사람처럼. 예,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고요. 예, 허무하게. 그리고 이제 수달이 물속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이 수중에서 자유자재로 콧구멍과 귓구멍을 여닫을 수 있다. 이거 신기한데? 예.
그러니까 우리는 콧구멍, 귓구멍을 못 닫죠.
못 닫죠, 우리는.
못 닫죠. 그래서 귀에 물 들어가서 귀찮아하고, 콧구멍은 이제 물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꼭 잘 참고 있고 막 이렇게 합니다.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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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 바다에 물에 사는 포유류들은 다 그 정도의 기능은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고래, 물개도 이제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특별히 과학적으로 설계됐다기보다는 그런 식으로 진화했겠죠.
네.
어떤 처음에 육지에 살다가 바다로 물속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어떠다 보면 그 유전자 변화가 생겨서 콧구멍, 귓구멍을 잘 닫게 된 친구가 있어요.
네.
얘네들은 물이 잘 노니까 잘 참아.
그렇죠.
잘 참아서 물고기를 많이 잡아먹었어.
고기.
영양 상태가 좋으니까 새끼를 많이 낳아. 아, 콧구멍, 귓구멍 못 닫는 친구들은 새끼를 많이 못 먹고 새끼를 못 낳았어.
아. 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진화됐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너는 수달이야.
음.
그럼 처음부터 이렇게 조상 때부터 콧구멍, 귓구멍이 닫히지는 않았을 겁니다.
음. 그랬을 건 아니고 점점 이제 개폐식 콧구멍 귓구멍으로 바뀌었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수달을 보면 머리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유독 수염이 길게 나 있더라고요.
예.
수염은 어떤 역할을 하나요?
더듬이 역할을 해요. 예, 수염이 떨어지면서 그러니까 바다에 사는 많은 그 특히 포유류들 특징인데 거기에 얘는 약간 그 더듬 흐름만 보잖아요.
아. 네. 네. 약간 안테나?
안테나가 약간 그러니까 움직이는 모습 뒤에 뭐가 있다 정도 하는데 또 다른 동물 가운데는 뭐 물고기에 나타난 미세한 전류를 또 감지하는 또 동물들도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수염이 또 그런 역할을 하고요. 이번엔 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조선 왕조실록을 보면 말이죠. 세종은 자신이 입던 수달피 두루마기를 집현전 신숙주에게 하사했고 효종은 수달피를 송시열에게 하사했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아끼는 사람한테 치하하고 싶을 때 수달 가죽을 선물했나 보네요.
예, 그 사실은 뭐 호랑이나 여우 가죽 뭐 이런 게 더 멋있었고 좋았겠죠.
네. 아, 그랬을까요?
예, 좋았을 테지만 점잖지 못하잖아요.
아무래도.
너무 튀어요. 예? 그러니까
아, 무늬가.
그렇죠. 그러니까 세종대왕께서 쫙 이렇게 호랑이 또 호피 딱 두물고 있다가 신숙주에게 아 수고했다 딱 해준 게 아 이게 너무나 좀 이렇게 그렇죠.
아. <laughs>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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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적 느낌이거든요, 약간. 예.
그런 느낌이 안 듭니다.
예, 예.
그냥 수달피 정도 입으면 뭐 따뜻하기도 하고 검소해 보이기도 하고 이제 그렇잖아요.
예. 아, 색감도 무난하고.
예, 하고 그래서 또 호랑이를 잡으려면 또 위험하기도 하고 그런데 괜히 또 이런 게 또 유행이 되면 안 되니까.
네. 아, 그렇죠.
그렇지 왕이나 이런 데 문제냐면 왕이 한번 딱 하고 나면 그거 보고 와서 아, 왕이란데 다들 흉내내고 싶어서 막 그러거든요.
네. 지금도 마찬가지죠. 예.
누구 하면 하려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유명한 스타가 아, 드디어 나는 쟤는 가죽 옷 안 입겠어 하고서 드디어 사람들이 아, 그럼 나 가죽 옷 나도 안 입어야지 한단 말이에요.
아. 네.
근데 어떤 분 입으면 다 입고.
네. 네.
그러니까 저렇게 왜 흔히 인플루언서들이 이런 거 잘 생각해 주는데 세종대왕께서 모범적이죠.
그렇죠.
세종대왕이 딱 호랑이 있다가 주는 게 아니라 수달피 정도 했으니까.
네. 수달에게는 안 좋은 소식이네요.
예.
최고의 인플루언서가 우리 가죽을.
예, 근데 수달 잡기 어려우니까.
예. <laughs> 아, 그런 이유가 있었을 것이다. 좀 상상의 나래를 펼쳐봤고요. 결국엔 이 털 때문에 수달이 천연기념물이 된 신세가 됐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전에 한때는 일단 서식지 급격하게 없어졌어요. 우리나라 강이 너무너무 더러웠습니다. 그러니까 40년 전만 해도 상상 못 하실까요?
네. 네.
탄천이 얼마나 좋아요. 거기 막 물고기 때 막 다니잖아요.
아, 그렇죠.
제 고등학교 때만 해도요. 그 옆에 지나갈 때 코를 막아야 했어요.
아, 오수였군요. 네.
아, 토할 것 같은 곳이에요. 중랑천 말도 못했습니다.
네.
근데 물들이 깨끗해지면서 서식지가 늘어나고 또 그 물고기 들어오면서 먹이가 늘어나면서 이렇게 변했던 거죠.
네. 저 수달 보고 싶으면 어디 가면 제일 잘 보이나요?
못 봅니다. 내가 가서 본다는 게 아니라 수달은 역시 다니다 보면 그 운이 좋아. 수달이 택해서 편집장을 택해서 아, 내가 편집장 여기 나타났는데 내가 보러 가야지 해 나타난 거지.
아, 수달이 나를. 네. 네.
가서 볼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아, 수달이 직접, 아, 저 양반 한번 내가 냄새 한번 풍겨야겠네 하면은 그제 제가 볼 수 있다.
예.
아, 어쨌든 뭐 수달 피가 한때는 유행했는지 모르겠지만 요새는 뭐 인조털도 따숩기만 하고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예.
뭐 수달털, 구스다운, 너구리털, 토끼털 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갖고 싶던 모피는 나 때문에 죽임당한 동물의 사체일 뿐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잡다한 생물사전 마지막 수달편을 함께 했는데요. 아, 이정모 관장님 보내드리기 전에 저희 에디터들이 많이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잡생물사전을 8마리 우리가 8마리의 동물을 알아봤는데 혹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또 소개하고 싶은 동물이 있으신지. 예.
글쎄요. <laughs> 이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그거 또 오라고 할 거 아니에요.
아, 또 오라고 할까봐. 예, 안 걸리셨고요. 반려동물 키우시냐고 질문 들어왔습니다.
저 거북이 키웁니다.
아, 거북이를? 예.
그러니까 거북이 뭐냐면 수생 거북이인데 반수생 거북인데 원래 동물 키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그런 안 좋다 생각하는데 누가 버렸어요.
네.
이 그 보석 거북이가 꽤 비싼 거북인데, 예, 그 거북이를 버렸는데 그 거북이는 우리나라의 자연을 그 생태를 파괴시키는 종이 아니에요.
아, 유기거북이네요. 예.
왜냐면 겨울을 못 납니다. 그러니까 붉은귀 거북 예를 들어 외국 들어왔는데 막 방생을 했어요.
아. 예. 예.
근데 우리나라 그 추운 겨울도 잘 살아.
예.
그래가지고 막 불어났는데 이 거북이는 못하는 거예요. 나가면 죽는 거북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걔를 또 측은지심이 있어서 갖다가 키우고 있는데 또 조금 하는 게 하나 있었는데 혼자 심심할까봐 또 비슷한 걸 하나 사다가 같이 했는데 좀 너무너무 커져가지고 옛날 손바닥 하나에 두 마리가 올라가는데 한 마리가 두 손바닥 한 마리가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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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예.
너무 크고요. 너무 많이 먹고 너무 많이 쌉니다.
애들이 빨리 큽니다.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 추천하지 않는다. 마무리가 왜 항상 이런 식이지?
<laughs>
거북이 되게 오래 살지 않나요?
오래 살아요. 그러니까 뭐 수십 년씩 살거든요. 얘네도 수십 년 살기 때문에
네. 평생의 동반자로 살아가시겠네요. 예.
저보다 더 오래 살 것 같아가지고 <laughs> 걱정이에요.
<laughs> 아, 무슨 그런 말씀을.
<laughs>
예, 그런 말씀을. 아, 알겠습니다. 나중에 거북이 얘기 와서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일단 지금은 제가 차일까봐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지난 두 달 동안 잡지사 조회수도 많이 늘려주시고 참 감사했는데요. 소감 겸 앞으로 향후 계획 있으시면 좀 자세히 들어보고 싶기도 하고요.
아, 재밌었어요.
예.
저도 그러니까 동물들 잘 뭐 생각 안 하고 있었잖아요. 안 하고 있었는데 이런 모습이 있다. 아, 또 이런 것도 편집자님 질문 보니까 아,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시는구나. 아, 이거 너무 뻔한 건데 이걸 왜 특별하게 생각하지? 아, 저 꼭지가 4개 너무 많잖아요. 그거 대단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유두부자. 자기 집 강아지도 훨씬 더 많은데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지?
예. 근데 진짜 저 한심한 눈빛으로 보셨거든요.
<laughs> 예.
<laughs> 예.
아, 요런 것들, 이렇게 왜 보통 시민과 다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새삼 알게 되면서, 아, 그것도 더욱더 동물 이야기 많이 할 수 있으면 재밌겠다 생각했습니다.
<laughs> 예. 네. 앞으로 뭐 외국 가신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그냥 놀러 가는 거고요. 가족과 함께 예, 그동안 수고했다.
어허, 네. 아, 진짜 수고 많으셨으니까.
칭찬의 의미로 놀러 갑니다.
네. 이제 민심도 좀 파악하셨고, 이제 쉼의 시간도 갖고 오셔서 또 나와주시면 좋겠네요.
네.
<laughs> 자, 저희 모 회사 CBS의 다른 큰 프로그램에서도 요새 이정모 관장님 섭외가 너무 어렵다고 저희 굉장히 부러워하고 그랬는데 바쁘신 와중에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또 뵙기를 원합니다. 이정모 관장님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